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가방 잘 고르는 법이라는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명품 브랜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다양한 가방을 좀 소개해드리는 콘텐츠를 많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언니 이 가방 어때요? 이거 지금 사도 될까요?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또 옷 입는 스타일도 다르다 보니까 딱 이게 괜찮다, 이걸 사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방 브랜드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고르면 좀 좋은 가방을 고를 수 있는지, 어떤 기준으로 가방을 고르면 유행 타지 않고 좋은 가방을 고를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좋은 가방을 고르는 방법 첫 번째는 좋은 소재입니다. 사실 우리가 명품 가방을 딱 봤을 때 오, 되게 가방이 좋다, 질이 좋아 보인다 라고 하는 게 대부분 가죽에서 오거든요. 근데 요즘은 사실 디자이너 브랜드도 되게 좋은 가죽을 쓰는 브랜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잘 고르면 명품 가방 못지않은 퀄리티의 가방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생각했을 때 어, 리얼 가죽이냐 인조 가죽이냐 했을 때 그럼 무조건 리얼 가죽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인조 가죽이냐 리얼 가죽이냐 이 문제보다는 가죽의 질감이랑 광택, 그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재를 보실 때는 가죽 자체가 너무 튀는 가방 있죠. 악어 가죽이나 뭐 타조 가죽, lizard 이런 것처럼 가죽 자체가 되게 포인트가 되는 가방 있죠. 그런 가방은 좀 유행을 타거나 올드해 보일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금세 촌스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절감이 있는 소재 같은 경우 너무 매트한 가죽들, 아니면 스웨이드 가죽, 광이 너무 없는 가죽이나 광이 너무 많이 코팅이 된 가죽들은 또 스크래치 문제도 있고 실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죽의 느낌이 너무 튀는 가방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로고 플레이를 하는 가죽이나 패턴이 있는 가죽들 있죠. 사실 명품 브랜드들에서 그런 소재들이 많이 나오는데 내가 정말 오래 유행을 타지 않는 가방을 갖고 싶다 하실 때는 좀 피하는 것이 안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가죽의 느낌을 봤을 때 좀 단단하게 형태가 유지되는 가죽이 좋습니다. 가죽이 너무 얇으면 모양이 잘 안 잡히고 좀 내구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좀 퀄리티도 낮아 보이면서 실제로 오래 쓰기도 힘듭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부자재, 디테일이 많지 않은 가방을 고르는 것이 좋아요. 가방들 중에 그런 가방 있죠. 되게 볼드한 체인이 있다든지 뭔가 큰 클로징 장식이 있다든지 약간 금속 장식이 두드러지는 가방들 있잖아요. 브랜드의 시그니처 장식들이 큰 그런 가방들이 있는데 그런 거 막상 사면 사실 잘 안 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그 가방 자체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금방 올드해질 수 있고 좀 싫증이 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 큰 장식이 있는 경우나 부자재가 너무 눈에 띄는 경우에는 좀 피하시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가방 중에서도 뭔가 퀼팅이나 패턴이 들어간 가방들 있잖아요. 디자인 포인트, 디테일들이 많은 가방은 또 금방 촌스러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가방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쉐입 자체가 특이한 가방들이 있죠. 그런 가방들도 자주 활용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다양한 스타일을 잘 입는다 하면은 뭐 가끔씩 들 땐 좋을 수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뭐 회사에 있고 거의 <laughs> 출근을 하잖아요. 일주일에 대부분은 출근을 하는데 사실 쉐입이 너무 특이한 가방은 자주 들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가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나의 스타일과 잘 맞는 가방을 고르셔야 됩니다. 이게 뭐 포멀한 룩에 들 가방인지 좀 캐주얼한 룩에 들 가방인지 아니면 좀 둘 다 커버가 가능한 가방인지 이런 걸 좀 고려를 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당연한 소리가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막상 가방을 보면은 어, 그냥 예쁘다 이러고 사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산 가방은 진짜 멜 일이 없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그런 가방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가방을 살 때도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잘 맞는지 꼭 한 번 더 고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타일을 고려하실 때 이 크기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 나는 원래 미니백파인데 좀 큰 사이즈의 가방을 사보겠다 이번에. 아니면 내가 원래는 큰 가방, 내가 원래 보부상과지만 이번에는 좀 미니백을 사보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사실 보부상과 좀 수납이 많이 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원래백, 거의 뭐 핸드폰도 안 들어갈 것 같은 가방 이런 게 갑자기 예뻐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면 안 들어요. <laughs> 이게 예뻐서 샀는데 실제로는 잘 안 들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니백을 사도 최소한 뭐 핸드폰, 차키, 지갑, 팩트 요 정도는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체형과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해서 한 이 정도의 사이즈면 좋겠다라는 기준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유행을 타지 않고 오래 들 수 있는 가방을 고르는 방법은 일단 좋은 소재의 가방을 고르는 것, 그리고 부자재, 디자인 디테일이 적은 가방을 고르는 것, 그리고 나의 스타일과 잘 맞는 가방을 고르는 것, 요런 기준으로 가방을 고르시면 아마 좀 실패할 리스크를 줄이면서 좋은 가방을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또 그럼 언니 이거 뭐 골라야 돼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기준으로 고르는 것까지 <laughs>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방을 한번 골라볼게요. 여러분 요런 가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로서울 가방이고요. 펄피 호보백 가방인데요. 약간 자연스럽게 흐르는 듯한 쉐입의 깔끔한 디자인의 숄더백이에요. 사실 디테일이 거의 없는 스타일이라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가방인 것 같고 파우치가 달려있는 스타일이라 이 가방이 좀 폭도 넓고 깊이감이 있는 가방인데 작은 소지품을 보관하기도 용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가방은 유행 없이 계속 들 수 있는 가방일 것 같고 가죽의 느낌도 부드러운 광택, 약간 질감이 자연스러운 질감이라서 이런 건 하나 있으면 무난하게 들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방도 괜찮아요. 드 메리엘의 볼링백 미디움인데요. 요거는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가방이에요. 박스 모양 직육면체 쉐입이거든요. 쉐입 자체가 워낙 깔끔한 스타일이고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서 숄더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tote로도 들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폭도 너무 좁지는 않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에 비해서는 좀 수납도 많이 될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쉐입 자체가 단단하게 유지되는 느낌이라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가방도 좋네요. 모노로우의 블랑 미디움 백인데요. 되게 깔끔한 디자인의 벨트 디테일이 포인트인 가방이에요. 요즘에 좀 유행하는 미니멀한 스타일이긴 한데 미니멀하고 클래식한 느낌 자체가 유행을 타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사도 지금 트렌드랑 맞게 들 수 있고 또 시간이 흘러도 유행 타지 않고 계속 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소재가 친환경 재생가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있는 살짝 표면감이 있는 소가죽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질감 자체가 고급스러워서 오랫동안 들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수납도 잘 될 것 같아요. 에떼의 시모 쇼퍼백입니다. 이 가방도 약간 벨트 디테일이 포인트인 가방이에요. 근데 요즘에 좀 이 벨트 디자인이 좀 유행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디자인 자체가 지금 명품 브랜드에서도 좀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좀 클래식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냥 딱 여기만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 쉐입도 자연스러운 쉐입이라서 호불호 없이 들 수 있는 스타일이고 금속 포인트도 너무 두드러지지 않아서 이 정도의 포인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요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에르베 브랜드의 클래식 버킷백인데요. 어, 이름처럼 좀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버킷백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버킷백이 좋은 게 이 크기에 비해서 밑판이 넓어서 수납이 되게 많이 되고 체구가 작으신 분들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 버킷백이거든요. 근데 이 가방은 음, 가죽의 느낌만 거의 살리면서 되게 미니멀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가죽도 되게 단단하고 퀄리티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금장 장식이 좀 보이긴 하는데 다른 디테일들이 없어서 어, 클래식하고 깔끔한 느낌인 것 같아요. 에클립 브랜드의 호보백인데요. 약간 클래식한 쉐입의 빈티지한 느낌이 있는 호보백이에요. 요즘에 사실 빈티지한 느낌의 가방이 많이 나오는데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강하면 이게 조금 유행이 지나면 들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워낙 클래식한 쉐입을 잘 살려있고 이 호보백 자체가 워낙 옛날부터 있었던 가방의 쉐입이기 때문에 이 가방도 유행 없이 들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호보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디자인 사시면 깔끔하게 잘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틀리에드 루멘의 봉 발롱백입니다. 이거는 좀 쉐입이 약간 둥그스름한 그런 쉐입이죠. 가방 쉐입이 이렇게 좀 둥그스름한 가방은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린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아틀리에드 루멘의 저널백, 이 가방은 이 가방이에요. 깔끔한 쉐입에 약간 버클 디자인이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거든요. 근데 이게 수납도 되게 많이 되는 스타일이고 이렇게 안에 섹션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 가운데는 지퍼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도 높으면서 유행 타지 않고 잘 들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가방 같은 경우에는 부자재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뭐 지퍼라든지 뭐 버클 이런 부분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최소화된 약간 한 가지 정도의 포인트만 있는 그런 가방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이 가방은 제가 이거 만든 가방인데 보시면 거의 디테일이 없는 가방이죠. 가죽으로만 마무리가 된 느낌의 가방이에요. 이 가방도 제가 잘 들고 있는 가방인데 보면은 거의 뭐 금속 디자인이 보이지 않죠? 얘도 한 지퍼 정도 이렇게 있는 스타일이에요. 워낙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이다 보니까 여러 룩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유행 없이 두루두루 다양한 룩에 좀 활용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좀 디테일이 최소화된 가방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에어프 브랜드의 토트백인데요. 완전 클래식한 느낌의 가방인 것 같아요. 뭔가 딱 커리어 우먼이 떠오르는 가방입니다. 쉐입이 딱 잡혀있는 스타일이라서 약간 차려입고 입었을 때 되게 예쁘게 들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어, 약간 금속 디테일이 있긴 한데 광 자체가 좀 클래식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랩이 덮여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입구에 뭐 지퍼나 잠금장치 없이 이렇게 덮여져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런 디테일이 있으면 열고 닫기도 쉬우면서 뭔가 지퍼 이런 금속 부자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 자체 봤을 때 되게 퀄리티가 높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좋은 가방을 고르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사실 뭐 가방 고르는 기준은 다양한데 오늘은 좀 유행 없이 들 수 있는 가방, 좀 오래오래 들 수 있는 가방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올게요. 안녕!